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투루스 데일리의 정부영 칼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은 성경은 왜 365번이나 두려워 말라 했을까입니다. 제가 이 칼럼을 의미 있게 여러 번 되새기면서 읽었는데요. 정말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계시는 분들, 이걸 꼭 들으시면서 의지하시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국 사회는 두려움의 공기 속에 잠겨 있다. 정권은 권력의 칼날을 휘두르며 교회와 비판적인 언론 등 반대 세력을 숙청하고 국민의 입을 막고 양심의 자유를 억누르고 있다. 많은 애국 시민이 두려움 속에서 이 나라에 희망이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진다. 그러나 성경은 반복해서 무려 365번이나 두려워 말라라고 우리에게 가르친다. 마치 매일 하루 한 번씩 주님께서 친히 주시는 위로와 명령처럼 새겨진 말씀이다. 지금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바로 이 말씀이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나는 네 방패다. 창세기 15장에서 아브라함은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보복의 위협과 자손이 없다는 불안에 휩싸여 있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나타나 말씀하셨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애국우파 시민이 지금 겪는 상황이 바로 이와 같다. 싸워 이기고도 여전히 정권의 보복과 왜곡된 권력의 압박이 따라올 것 같은 두려움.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도 아브라함의 방패가 되셨고 오늘도 자유와 진리를 지키려는 이들의 방패가 되어주신다. 우리의 상급은 권력의 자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이다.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주신 격려, 강하고 담대하라. 모세는 죽음을 앞두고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맡겼다. 약속의 땅은 코앞이었지만 거대한 성읍과 강한 군사들을 앞두고 백성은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그때 모세는 외쳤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니라.
지금 이 땅의 애국 국민도 무너진 법치와 조작된 선거의 두려움 앞에 서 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아무리 강한 권력도 결코 우리의 미래를 삼킬 수 없다. 여호수아가 담대히 요단강을 건넌 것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이 고난의 강을 건너야 한다. 포로된 이스라엘에게 내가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과 43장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에게 주신 위로의 말씀이다. 나라가 무너지고 백성은 절망 속에 있었지만 하나님은 선포하셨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오늘 대한민국의 현실도 영적 포로기와 같다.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고 국민의 주권이 빼앗긴 시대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붙드시겠다고 약속하신다. 정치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이 대한민국을 회복시킬 힘이다. 제자들에게 주신 평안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정권의 폭압 속에서 많은 이들이 근심하고 있다. 그러나 우리가 구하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니다. 경제적 안정이나 정권의 허락에서 오는 평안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영원한 평안이다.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셨듯 오늘 우리에게도 성령께서 담대한 용기를 주실 것이다. 밧모섬의 요한에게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서 죽음을 기다리며 고립된 처지에 있었다. 그러나 그때 주님은 영광의 모습으로 나타나셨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정권의 위협과 언론의 왜곡 속에 고립된 애국자들이 있다면 밧모섬의 요한을 기억해야 한다. 주님은 고립된 자를 찾아가셨고 두려움 속에 쓰러진 요한을 일으키셨다. 대한민국을 위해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는 모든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전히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시작과 끝을 주관하시는 분임을 선포하신다. 성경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365번이나 반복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루하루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정권의 탄압을 두려워하지 말라. 언론의 왜곡을 두려워하지 말라. 권력의 협박을 두려워하지 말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다. 지금 이재명 정권은 철권으로 나라를 흔들지만 하나님의 계획을 뒤엎을 수는 없다. 오히려 이 고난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고 믿음으로 일어서게 할 것이다. 사랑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지금은 밤이 깊은 것 같지만 하나님의 새벽은 반드시 온다. 아브라함에게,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포로된 이스라엘에게, 제자들과 요한에게 주셨던 그 동일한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는 음성이 오늘 우리 귀에도 들려온다. 우리는 권력의 칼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담대히 일어서자. 대한민국의 자유와 진실을 지키는 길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다. 정말 감명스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입니다. 그리고 자유시장 경제체제입니다. 세 번째는 한미동맹 강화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의 기독교 입국론입니다. 바로 이러한 것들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은 종교 자유가 있습니다. 기독교가 되었던 불교가 되었던 천주교가 되었던 원불교가 되었던 말입니다. 그러나 종교라는 이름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이렇게 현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수년 동안 부정선거로 대한민국은 국가 기본질서가 무너지고 있는 과정에서도 시스템 때문에 유지 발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도 계속 부정선거가 이루어진다면 대한민국은 전체주의, 사회주의, 즉 공산주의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올해 안으로 부정선거 진실규명을 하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국민들이 일어나서 부정선거를 외칠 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법치주의를 올바로 세우고 삼권 분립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봉기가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